자, 지면은 초크 한 번 더 갑니다.
네. 나 방송 못하겠다고. 이거 무섭다고.
제니, 미니, 어디 갈까?
지난 시간에 MMA랑 주짓수 이렇게 봤는데요. 거의 막바지 대결이죠. 아, 누구를 선택해 주실지.
두근두근합니다.
일단 눌 언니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주짓수에 제가 좀 마음이 좀 편합니다. 나름.
아유, 주짓수가 봤더니 막 동물 흉내 내고.
그죠? 주짓수는 브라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야, 완전 멋지지 않아요?
아, 그래요?
덩치 막 이렇게.
오.
오, MMA는
Made in Korea.
벗고 하자, 벗고!
아, 그래요? <laughs> 아니요.
벗고 하자, 벗고.
우리 엄마들이 보는 방송 아닙니까?
야, 지금 그런 걸로 지금 야하게 넘어가실 겁니까, 지금?
아니에요.
제가 근데
<laughs> 자, 일단은 저희가 이 배운 기술을 가지고 풍선 터트리기 게임을 한번
음.
네네.
해봤었죠? 아, 이것도 엄청 재밌었어요.
저는 좀 이거 좀 잘 봐야겠습니다.
과연. 네.
네.
어느 무술이 더.
그렇죠. 더
네.
예.
나은지.
정직하게 보셔야 돼요.
네.
네, 정직하게.
<laughs> 풍선 게임 영상 큐!
보시죠. 가자! 가자! One, two!
하나, 둘, 셋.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자.
나비가 되게 너무 무거워.
하지마. 하지마.
돼지나비예요.
시작!
야, 우리 한번 보여주자. 우리 공부를 이거.
자, 벌써부터 긴장되죠?
네.
아, 하세요.
아이들 되게 적극적으로 하네요.
오, 네.
그죠? 예.
네.
얘 나오지 마요, 막. 야킹 막 이러면서.
아민이 지금 기술 쓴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기술 계속
네, 네.
맞아요.
들어갑니다.
아, 배운 걸 바로 이렇게 또 적용을 하네요.
언니
예.
그렇죠.
오빠는 나들이 왔어요, 지금.
예, 언니 오빠.
<laughs> 지금 나들이 왔어요.
<laughs> 아민, 오, 제니가 지금 넘어졌어요.
오, 저 기술. 맞아요.
오.
기술을 쓰고 말았습니다.
네. 아, 제대로 했네요, 아민이가. 그동안 이제.
지금 자꾸 악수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저 기술 쓰려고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거 잡으라고 지금 하고 싶어가지고.
네. 아까 보이시죠? 뒤로 가서 팡 하는 거.
예.
자, 그럼 이제 기술 들어갈게요, 저희. 자, 이제 좀. 자, 그럼 이제 기술 들어갈게요, 저희. 자, 이제 좀.
오, 지금 여자 애들 서로
지금 다리 거네요.
아이들
오,
이제 막 합니다.
붙었습니다.
오,
네, 아이들
붙습니다, 붙습니다.
이거 진심, 아민이 또 하고.
붙습니다.
오, 기술
기술이
네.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아,
들어갑니다.
풍선이 안 터져.
즐겨, 즐겨. 아주 그냥 즐긴 풍선입니다.
근데 이게 아이들이 체력이 받쳐주, 오, 예, 끝났어.
오!
아, 미니가 또
했네요. 자, 이제 1대1.
1대1 상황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아민이 눈빛, 오!
미니 선수, 네, 들어갑니다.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 네, 한번
네네.
야.
흔들었고.
빡빡이 선수 지금 춤추고요.
네.
지금 기술 들어갑니다.
자.
네,
우와.
네.
오, 아민이.
오, 터뜨릴 것 같아요.
지금 저거는 까마귀 오빠 기술인데 아민이가 썼네요, 방금.
터뜨릴 것 같아요.
네네.
뒤로 돌아가서.
지금 막 MMA 막 주짓수 기술 계속
네.
서로 들어갑니다.
나오고요.
네.
오, 터뜨리면 이깁니다. 터뜨리면 이깁니다.
아,
오, 이거 어떻게 되나요?
그냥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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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여기서 잠깐! 저희 경기도 주식회사에서 판매하는 이번엔 뭘까요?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장성우의 발효돈. 여기 보시면 매실 발효 삼겹살과 된장 발효 삼겹살이 있습니다.
된장.
아무래도 발효가 돼서 유통기한도 굉장히 길대요. 네, 냉동으로 12개월까지.
오.
이게 처음에 구울 때 약불에서 중불 사이에 구우면 된대요. 처음부터 불 세게 하지 말고 네, 구우면 된다고 해요.
오. 아. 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오, 색감이.
오, 매실은 크네요.
오.
여기 매실.
오, 웬 빵 냄새가 나요?
오, 진짜 빵 냄새 나네요? 오, 되게 신기해요.
오. 베이커리 집 막 간 것 같은?
우리 이거 한번 뒤집어 볼까요? 이게 900g에 23,800원.
지금 공부하고 있죠?
네, 지금 카페에서도 공구를 하고 있고, 네, 배달비도 포함된 거예요.
오.
어마어마하죠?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나? 아이, 쌈장이 있어야 되는데. 아. 맛있어요. 괜찮죠? 우와!
쌈장 필요 없어요. 야, 고기가 야들야들하다 그래야 되나?
이거 엄청 맛있네요. 진짜.
네.
이건 다 어디서 살 수 있다?
경기도 주식회사.
주식회사. 그리고 저희가 방송 밑에 이제 공구 페이지 주소 남겨놓을게요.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맛있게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안녕. 먹으러 갈게요. 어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터뜨리면 이깁니다. 터뜨리면 이깁니다.
아,
오, 이거 어떻게 되나요?
그냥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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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아! 아!
반칙 같은데 저거.
아, 반칙이에요. 그냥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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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아! 아!
솔직히 봤을 때 이거는 공정한 결과였습니다.
죄송한데 정말 화가 많이 나는 게 보셨죠? 게임 내내 저희는 계속 그 공격이 저희가 배운 기술이 들어갔어요.
우리는 기술대로 했고 작전대로 했는데 아니 근데
그니까요. 여기는 아주 그냥 무지막지하게 하시더라고.
아, 여기 좀 들어봐요, 들어봐.
예.
어떤 작전을 가지고
아, 저희가 봐봐요. 자,
태클 작전이었죠. 오!
이렇게 하지. 아유, 진짜.
살아있네.
죄송한데 기술을 쓴 것 치고는 옷이 너무 이렇게 됐어요. 이게 무슨 기술이죠? 이게 그 MMA의 도로 밟았어요?
이거 내가 봐서는 술 먹고 집에 늦게 들어갔을 때 이거.
예, 그니까 아, 제가 봤을 때.
우리 싸운 게 아니라 오늘은 주짓수랑 우리 MMA를 배워보고 승부를 겨뤄본 거거든.
맞네요.
그만 싸우자. 우리가 싸우는 모습 보여주면.
그래.
패자도 이걸 인정을 할 줄 알아야 그게 바로 스포츠 정신
아유,
아, 역시 패자가 말이 많아요.
아니겠습니까?
우리 무도인이잖아. 오늘 무도를
그쵸, 그쵸.
그렇죠, 우리 무도인입니다.
배워봤는데
어떠셨어요?
뭐 저는 뭐 기분이 썩 저도 좋지는 않아요.
네. 아!
우리 무도인이잖아. 우리 무도인이잖아. 미니가 감독님이 가르쳐준 거 잊어먹지 말고 언젠가는 정말 위기의 순간에 한번 쓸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램.
네. 맞아, 맞아.
와.
와.
이어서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또 주짓수 관장님도 어마어마하셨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 저희 가르치면서 오늘 어떤 느낌 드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오늘 뭐 어떤 재밌는 시간이 됐는지 잘 몰랐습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뭐 지옥의 문을 한 3번 정도 두들기고 와서 상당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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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ant?
근데 아직 올 때가 아니라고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아.
자, 그래서 오늘 너무나 재밌었어요.
어찌됐건 우리 미니랑 제니와 함께 아이들도 또 쉽게 배울 수 있는, 또 여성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싸움의 기술을 배운 것 같아서 오늘 너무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화이팅, 우리 한번 구호를 한번 외치면서
싸움은 무슨? 네.
네네네.
뭘로 할까요? 뭘로?
저는 딱 느낌이 있어요.
뭔데요?
김포 팀맥스 화이팅.
그런 멘트하면 또 눈물 나는데.
아.
아하! 자, 여러분들 진짜로 이 김포 팀맥스에 오시면은 주짓수, MMA, 그리고 댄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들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 와서 꼭 한번 즐기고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아마
아!
남자야.
편집 안 하고 나갈 거예요. 우리 김포 팀맥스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끝내볼까요? 네. 자, 김포 팀맥스 화이팅! 안녕!
이렇게 MMA와 주짓수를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평소에 관심 있었던 운동을 이렇게 또 직접 아이를 지도하는 모습을 또 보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네.
주짓수 같은 경우에는 MMA는 사실 좀 생소했었는데 또 이렇게 아이들이 쉽게 기술을 쓰는 거 그런 것들을 보니까 또 친근감이 생겼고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은 운동이었구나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최후의 변론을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제가 다 듣고 한번 다시 마음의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일단 주짓수는 멋있습니다. 무도인의 자세. 와, 도복, 하얀 도복. 와, 관장님 짱 멋있지 않아요?
뭘? 주짓수 뭐, 주짓수 뭐, 아리수야, 아리수?
잘생기지 않았어요? 완전
깨끗한 물이에요.
<laughs>
아리수, 주짓수. 똑같은데 뭐.
아니, 어떻게 주짓수에서 아리수를 생각합니까, 진짜.
아리수, 아리수.
관장님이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아리수.
관장님 완전 잘생겼죠?
아리수.
네, 관장님이 잘생기셨습니다.
네,
예.
예, 예.
어떻게 저희는 잘생김으로, 왜냐면 우리 엄마들이 보는 프로니까 잘생김으로.
아, 그래요? 우리 육진수 대표님 장난 아닌 거 알죠?
아, 근데 포스가 멋있어요, 완전.
오, 너무 멋있잖아요.
예.
아, 제가 그냥 관장님한테 그냥 윗글 벗어달라고 얘기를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안타깝.
그러니까 그걸 벗었어야 되는데 안 벗어가지고. 제가 근데
<laughs>
네, MMA는 요즘 세상이 험하잖아요. 언제 주짓수처럼 뭐 때리고 눕히고 뒹굴고 할 시간이 없어요. 미리 제압을 해야 됩니다. 강하게. 강하게 제압해야 되거든요. 언제 뒤로 가서 잡고 있니?
아니, 뒤로 금방 가. 못 보셨어요? 뒤로 가서?
뒤로 가다가 빵! 앞에 기술 딱!
딛는 거지.
선빵을 막으면서 다리 땡기기. 보통 이렇게 주먹이 먼저 나가거든요.
아.
아,
싸움을 뭐 저는 안 해봤는데요.
네.
막 영화 보니까 그래.
<laughs> 많이 해보셨던 거 아니에요?
내가 사진 봤는데?
아, 많이 해보셨던 거 아니야?
저기 고등학교 사진 봤는데?
아니,
할 거예요?
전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
아, 정말요? 벌써?
네.
벌써?
이 싸움을 말리는 길은 제가 빨리 결정을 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떨려. 결전의 시간인가요?
네.
그분이 오셨어요?
아, 너무 떨립니다.
뭐 이렇게 하고? 어떻게 손을 들면 되나요?
네, 하, 떨려.
네네.
아, 저희 지금
아,
제가 사심은 없습니다.
3대 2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아, 그런 거 어필을 하면 안 돼, 어필을 하면 안 되죠, 지금.
3대 2인 상황. 아, 말하면 안 돼요. 네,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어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반응자 반칙이죠.
아니, 왜요?
네.
왜?
아유, 안 들려,
우리 이거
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자, 결전의 순간!
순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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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역시!
아하.
역시.
저는 두 분 다 너무 좋아합니다.
아, 왜 선택하신 거예요?
사심 없습니다.
선택하셨나요?
일단은 이제 아들이다 보니까 근데 또 얘가 되게 까불어요.
아,
예, 근데 이제 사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딱 예절 중시하고 이게 또 자기가 잘한다고 해서 막 가서 아무나 힘 약한 친구 괴롭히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자기 몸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가르치고 싶은 거지 누굴 때리고 다니라고 하고 싶은 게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좀 이런 부분에서 뭔가 딱 잡아주니까 예, 그런데 되게 매력이 있었어요.
그럼요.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애가 성장하고 나면 다양하게 시키고 싶은
MMA, 그쵸. 아,
아.
게 엄마의 욕심.
아,
자, 이렇게 저희 주짓수 MMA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공교롭게도 지금까지 딱 3대 3이에요.
3대 3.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제가 알고 뽑은 건 아닙니다.
모르겠어요.
안 들었습니다, 아까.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가 딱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저희 이번에는 그러면 저희 대결 말고 이제 각 팀의 대결로 아이와 이제 언니 오빠의 대결로 하는 건 어떨까 싶어요.
네. 오, 오, 좋죠, 좋죠.
네.
마지막이니까.
네.
네.
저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요. 저희 한아름튜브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